어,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이번에 전 교민들이 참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가운데 선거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이 훌륭한 두 분, 우리 후보자님들이 예, 명단을 내주셔서 한인사회를 위해서 봉사하시겠다는 그런 각오로 임하신 데 대해서는 전체 교민을 대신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어, 모쪼록 이번 선거가 우리 우리 후손의 그 모범이 될 수 있는 이런 성공적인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, 교민 여러분들과 우리 선관위원들과 열과 성의를 다해서 힘을 한데 모을 것을 약속드립니다. 모쪼록 두 분 이 후보 두 분께서는 선의 경쟁을 하셔서 많은 교포님들이 과연 누구를 뽑을까 참 어려움을 갖도록 이렇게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.
저는 만일에 이 저 한인회장이 된다면은 제가 에, 그 주로 그 주요 단체들, 예? 단체들은 제가 전임 우리 이영수 한인회장한테도 제가 제의를 했었어요. 그 전에 새로 저 새로 회장이 됐을 때 우리는 우리 단체도 한인회 이사가 될 생각이 있다. 그러니까 이 전체 그 저희 큰 회들이 당연히 당연지 한인회 이사가 돼서 그러면 단체가 저절로 회비를 낼 거 아니야. 그래서 그런 그런 제안을 제가 여러 번 했습니다. 근데 우리 이영수 한인회장이 듣지를 않았는데 저는 그 운영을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인회를 개방해서 에, 전체 그 이 큰 뭐 희망하는, 물론 희망을 안 하는 회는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희망을 하는 회는 전부 제가 사무실도 제공해주고 업무도 좀 대신 저 그러니까 사무원이 전화도 받아주고 하면서 제가 단체별로 회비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연구를 강구하고 있습니다.
사실 어, 전임 회장분도 회비 문제를 해가지고 여러 어려움을 겪은 줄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회비 수령, 회비 그 걷는 문제에 대해서 이런 계획을 세웠었습니다. 그 유급제로 해서, 유급제로 해서 그 아, 수금 사원을 유급제로 써가지고 해볼 생각을 해봤습니다. 한인의 운영을 위해서는 그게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을 사무원을 안 둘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교민회가 개방이 돼야 되니까 사무원을 두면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저는 각 단체를 다 여기에 사무실을 저희 이 표를 걸어주면은 에, 뭐 쉽게 얘기하면은 서울 향우회다 그러면 서울에서 뭐 손님도 올 테고 뭐 이게 이런 그 연락사항이나 뭐 이런 것도 다 대행을 그 사무원이 해주면은 각 단체가 한 달에 그 뭐 예를 들어서 사무실 쓰는 그 그런 비용이랄까 뭐 약간의 비용을 내주면은 그걸로 제 사무원 봉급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무원을 두면 사실은 교민사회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굉장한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저는 직접 이 한인회관에 와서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겠습니다. 아, 그 제가 직접 어떤 문제가 있으면 상담을 받고 직접 그 문제에 뛰어들어서 해결하는 방법을 찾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나는 지금 에, 뭐 제가 이 부고로니까 도와준 저희 그 새 신임 신위원장도 정관이라고 저한테 그 몇 권 가져왔던데 제가 그 전에 알기로는 우리 저기 장영철 사무장님도 저 정관 그 위원회 전국위원장일 때 그 만든 거로 아는데 지금 제일 먼저 풀어야 될 숙제가 그겁니다. 그러니까 제, 저, 제 생각에는 에, 제가 만일에 그 회장이 된다면은 에, 바로 그 문제는 그 정관의 그 전문인들을 제가 자문을 구하고 전임 회장단이나 뭐 이런 그 전부 모임을 가지고 에, 제일 먼저 제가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정관은 그때 꼭 만들겠습니다.
만약에 제가 되면은 그 정관 개정, 어, 회의, 아니 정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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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관위원회를 저, 어, 정관위원회를 구성을 해가지고, 아, 첫 번째 이 정관 새로운 법을 만드는 교민사회 새로운 법을 만드는 이 정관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. 그, 어, 올해도 매 교민사회가 이런 파행을 사실은 조금 겪었습니다. 왜? 교민사회의 기본과 법이 되는 정관이 분명하지 않고, 물론 그 전에 분명한 정관이 있었지만은 약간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, 아, 좀 시끄러웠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새로운 누가 어느 분이 새로운 회장이 돼도 아, 원칙에 맞게 기준에 맞게 새로운 정관을 만들어서 총회를 거쳐서 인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그 저희 평통에서 항상 오는 그 저희 통일시대에 그 지난 칠월에 그 해외협의회장들이 임명이 되는데 해외협의회장으로서 한인회장을 겸하는 해외 지부가 네 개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공직을 겸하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제가 제 구상은 에, 제가 만일에 한인회장이 된다면은 에, 우리 저희 뭐 부회장도 많이 있고 간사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, 제가 평통에서 합의를 해가지고 에, 뭐 평통협의회장은 여기서 뽑는 게 아니고 본부에서 임명이 돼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임의로 사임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모릅니다. 그러니까 그 문제는 제가 평통하고 상의를 하겠고, 에, 만일에 그 뭐 기한의 문제가 있다면은 제가 권한대행을 둘 생각입니다. 답변이 됐습니까?